경주리 1200m 제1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마 플라잉 생걸, 한가운데 4번마 MJ타임, 4번마 MJ타임이 선두로 치고 나옵니다. 바깥쪽 2위는 8번마 와일드러너, 9번마 가기만고당과 함께 거리차를 좁히면서 나란히 두 마리가 2, 3위, 안쪽 선두 4번마 MJ타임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4번마 MJ타임 안쪽에서 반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2위는 8번마 와일드러너, 3위는 바깥쪽 9번마 가기만고당, 4위는 1번마 플라잉 생거리 안쪽에서 모습 보이고 3마신 뒤쳐서 5위는 5번마 금성환이, 6위는 6번마 밀리언퀸 바깥쪽에 추격합니다. 이제 선두권 말들 3코너 돌아서 4코너에서도 계속해서 세 마리가 머리차에 접전 보이면서 4코너 돌고 있습니다. 뒤에서 추격하는 2위권의 4, 5위권의 말들이 빠르게 따라붙으면서 1번마 플라잉 생걸, 바깥쪽 6번마 밀리언 퀸까지 모습 보입니다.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한가운데 8번마 와일드러너 근소하게 앞섭니다. 안쪽 2위 4번마 MJ타임과 바깥쪽에 9번마 가기만고당도 따라붙습니다. 다시 힘을 내는 4번마 MJ타임, 한가운데 8번마 와일드러너 1마신 앞서 있습니다. 8번마 와일드러너와 안쪽 2위는 4번마 MJ타임, 3위는 9번마 가기만고당입니다. 이번 경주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한 8번마 와일드러너 단독 선두입니다. 8번마 와일드러너, 4번마 MJ타임, 9번마 가기만고당. 이번 경주 8번마 와일드러너와 안토니오 기수입니다. 경주로 1200m 제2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6번마 BJ스톰 출발해줬습니다. 안쪽에 1번마 체인저 뒤지지 않습니다. 1번마 체인저가 오히려 안쪽에서 앞서면서 1마신 앞섭니다. 2위는 바깥쪽 6번마 BJ스톰, 3위는 10번마 투게더웨이 바깥쪽에 모습 보이면서 안쪽에 2번마 매직글로리와 함께 3, 4위 접전 펼쳐가고 한가운데서 5번마 PNS얀 5위로 추격하고 있습니다. 6위는 3번마 블루인디가 안쪽으로 자리 잡습니다. 이제 선두권 말들 3코너 돌고 있습니다. 1, 2, 3위 각각 2마신의 거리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쪽 선두는 1번마 체인저, 계속해서 3코너 이어 4코너까지 단독 선두. 2위는 6번마 BJ스톰과 3위는 2번마 매직글로리, 1, 2, 3위 거리차가 상당합니다. 4코너 중반 부분 벗어나서 1번마 체인저, 박현우 기수가 기승한 1번마 체인저 결승선 직선주로까지 여유있게 들어섭니다만 이제 직선주로 추격하기 시작하는 바깥쪽에 6번마 BJ스톰, 거리차 5마신 이상 벌어졌습니다만 결승선 직선주로에서 3마신까지 따라붙는 6번마 BJ스톰과 안쪽에 1번마 체인저입니다. 3위는 2번마 매직글로리, 1번마 체인저, 바깥쪽에 추격하는 6번마 BJ스톰 이제 2마신까지 좁히고 있습니다. 남거리 120m 안쪽에 1번마 체인저와 넘어서려는 6번마 BJ스톰입니다. 6번마 BJ스톰, 그러나 안쪽에 버티는 1번마 체인저 거리차 좁혀집니다. 바깥쪽에 6번마 BJ스톰 역전에 성공합니다. 2위는 1번마 체인저, 3위는 3번마 블루인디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
국산 6등급 서울 3경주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 있는 6번 마바위가 빠른 출발, 그리고 안쪽과 바깥쪽 두 마리 따라붙습니다. 11번 송아마치걸, 안쪽 3위는 1번 마루마까지 세 마리가 앞선 채 그 뒤쪽 4위는 2번 네버네버스톱, 그리고 바깥쪽에서 빠르게 올라서는 5위에서 4위로 올라서는 4번 은혜의 레코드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선두자리 안쪽 6번 마바위가 지킨 채로 이제 3코너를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2위 반마신차 11번 송아마치걸, 1번 마루마가 안쪽 3위, 4, 5위는 4번 은혜레코드와 바깥쪽 10번 방방드네, 이렇게 5마리가 선두그룹, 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2번 네버네버스톱, 그리고 8번 썬더누리까지 그 뒤쪽 하위권을 이끌고 있습니다. 2마신차까지 거리차를 벌리는 6번 마바위입니다. 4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기 시작하는 6번 마바위, 바깥쪽 11번 송아마치걸, 그리고 1번 마루마까지 세 마리가 4코너를 돌아나오기 시작합니다. 거리차는 3마신차까지 벌어졌습니다. 단독 선두 6번 마바위입니다. 바깥쪽과 안쪽 두 마리 2위 싸움에 1번 마루마와 바깥쪽 11번 송아마치걸입니다. 거리차 3마신차 유지한 채 바깥쪽 걸음이 좋아지고 있는 11번 송아마치걸입니다. 선두는 6번 마바위, 이제 남은 거리는 150m 지점입니다. 6번 마바위 그리고 바깥쪽 11번 송아마치걸, 1번 마루마까지 거리차 좁혀지지 않은 채 여유 있는 걸음으로 6번 마바위가 결승선을 눈앞에 둡니다. 6번 마바위 선두 지킵니다. 11번 송아마치걸, 그 뒤 3위는 1번 마루마까지 6번, 11번, 1번 순이었습니다. 서울 제4경주 국산 5등급 12마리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있는 4번 러닝 넘버원 빠른 출발, 여기에 바깥쪽 10번 브라보삭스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12번 썬더호스와 10번 브라보삭스가 안쪽에 있는 4번 러닝 넘버원과 함께 선두그룹 형성하고 그 안쪽 2번 페더럴킹과 8번 발바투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선두 10번 브라보삭스가 앞서 나오면서 1마신차 선두, 4번 러닝 넘버원 2위, 그리고 12번 썬더호스가 3위로 3마리가 선두그룹, 그리고 2마신 뒤쪽에서 4, 5위권은 2번 페더럴킹과 8번 발바투가 형성합니다. 중위권을 이끄는 말은 안쪽 1번 청산강호입니다. 뒤쪽에 있는 6마리를 이끌면서 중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1번 청산강호, 선두 10번 브라보삭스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뒤를 12번 썬더호스, 8번 발바투, 4번 러닝 넘버원, 안쪽에 2번 페더럴킹, 외곽에 7번 더블테이크까지 중위권 그룹 점차 촘촘하게 뭉쳐지고 있습니다. 1마신차 앞서 있는 선두 10번 브라보삭스가 3코너를 먼저 진입하기 시작했고 바깥쪽 반마신차까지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8번 발바투 2위, 3위는 12번 썬더호스, 그 뒤를 7번 더블테이크, 안쪽 4, 5위는 1번 청산강호가 순위를 조금씩 끌어올립니다. 4번 러닝 넘버는 뒤쪽 6위까지 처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안쪽에서 10번 브라보삭스와 8번 발바투 두 마리가 4코너를 돌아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경주 후반부로 갑니다. 10번 브라보삭스와 바깥쪽 8번 발바투, 그 한가운데서 12번 썬더호스와 1번 청산강호가 바깥쪽으로 자리 잡습니다. 선두 10번 브라보삭스 바깥쪽 걸음이 좋아지고 있는 두 마리, 8번 발바투와 함께 1번 청산강호, 안쪽을 파고드는 9번 마델 머스탱과 4번 러닝 넘버원도 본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안쪽 10번 브라보삭스 바깥쪽 두 마리, 두 마리 8번 발바투와 바깥쪽에 있는 2번 청산가고가 안쪽 두 마리를 넘어선 채 바깥쪽 선두입니다. 1번 청산가고, 8번 발바투와 안쪽에 10번 브라보삭스까지.
국산 5등급 암말들의 1300m 경주 서울의 5경주 출발했습니다. 3번 원모어러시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반마신차 앞서가고 1번 퍼텐셜 에너지와 바깥쪽에서 따라붙는 11번 한평나비입니다. 11번 한평나비가 먼저 1마신 넘게 달아납니다. 11번 한평나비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선행에 나서 있고 3번 원모어러시가 2위로 밀려났습니다. 7번 댄싱 위드 유가 바깥쪽 2위권까지 도약하고 1번 퍼텐셜 에너지는 안쪽 자리 4위입니다. 9번 한강매직이 5위로 바짝 따르는 가운데 10번 원더풀 샘이 6위로 4번 천마비상은 중하위권을 이끌면서 8위권입니다. 11번 한평나비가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7번 댄싱 위드 유가 바깥쪽 2위권 유지하고 1번 퍼텐셜 에너지가 안쪽 자리 3위로 3번 원모어러시가 4위로 10번 원더풀 샘이 5위로 안쪽 9번 한강매직이 6위권 달리는 가운데 4번 천마비상이 7위권 5번 부스터로켓과 함께 등장하면서 이제 직선주로 눈앞에 두는 시점에서 11번 한평나비가 아직까지 한 걸음 앞서 있습니다. 안쪽을 파고드는 1번 퍼텐셜 에너지가 격차를 좁히는 가운데 11번 1번 두 마리가 안쪽에서 선두 다툼 벌이고 있습니다. 7번 댄싱 위드유가 한가운데 걸음을 내고 있고 3번 원모러시와 바깥쪽에서는 4번 천마비상이 힘을 냅니다. 5번 부스터로켓도 힘을 내는 가운데 안쪽 1번 퍼텐셜 에너지가 선두 지키고 있습니다. 2마신 넘게 달아나고 있는 1번 퍼텐셜 에너지와 바깥쪽에서 날아오는 5번 부스터로켓과 7번 댄싱 위드유, 5번 부스터로켓이 1번 퍼텐셜 에너지를 위협했습니다만 1번 퍼텐셜 에너지가 안쪽에서 지켜내면서 이번 경주 1번, 5번 두 마리가 앞섰습니다. 1200m 혼합 4등급 서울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문학스톰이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2마신차 달아납니다. 한가운데 5번 알렉산더 원과 안쪽에 3번 에이스 프린스가 2, 3위로 나오고 10번 MJ포인트와 11번 썬더챔프가 선두권 도약해 나옵니다. 2번 문학스톰과 격차가 좁혀있는 11번 썬더챔프와 10번 MJ포인트 두 마리가 2, 3위권 펼쳐내고 있고 3번 에이스 프린스와 9번 위대한 군주, 4번 신의 아들과 외곽에는 12번 청춘디바입니다. 중위그룹을 이끄는 말 5번 알렉산더 원과 7번 엉클베리입니다. 2번 문학스톰을 넘어서는 11번 썬더챔프, 11번 썬더챔프 조한별 기수 바깥쪽에서 1마신차 앞서고 2번 문학스톰이 안쪽 자리 2위입니다. 10번 MJ포인트와 4번 신의 아들이 3, 4위권 등장하면서 직선주로에서도 11번 썬더챔프가 다시 한번 안쪽 자리 선두권 공략합니다. 11번 썬더챔프 선두 유지하고 있고 2번 문학스톰과 4번 신의 아들, 10번 MJ포인트까지 세 마리가 뒤쫓습니다. 11번 썬더챔프 아직까지 격차가 벌어져 있습니다. 남은 거리 200m, 11번 썬더챔프 단독 선두 유지하고 있고 2번 문학스톰과 4번 신의 아들 두 마리의 2, 3위권 접전 속에 바깥쪽 5번 알렉산더 원의 걸음이 좋습니다. 11번 썬더챔프는 거리차 여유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추격하는 5번 알렉산더 원, 11번, 5번, 4번.
서울 제7경주 국산 4등급 10마리의 말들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있는 2마리 4번 패스트트랙과 5번 초인강자가 좋은 출발로 초반 앞선에서 장악합니다. 안쪽에 있는 2번 백스핀이 3위로, 4위는 6번 인듀어런스, 이렇게 4마리가 1코너를 먼저 접어듭니다. 5위는 7번 수아라바바가 그 뒤쪽에서 안쪽 1번 아침 함성과 함께 5, 6위로 경주를 풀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2코너를 진입하는 시점 4번 패스트트랙, 안쪽에서 1마신차 앞선 채 선두, 2위는 5번 초인강자, 바깥쪽 1마신차 뒤쪽 6번 인듀어런스 3위, 그 뒤쪽 4, 5, 6위권 한데 뭉쳐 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10번 위너 템플러와 안쪽 7번 수아라바바, 2번 백스핀이 각각 6, 7 그 뒤쪽을 형성하고 있고 가장 하위권에는 9번 천년의 비가 홀로 뒤떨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바깥쪽 3번 황금주머니가 단숨에 선두 자리로 올라섭니다. 3번 황금주머니, 4번 패스트트랙이 2위로 쳐졌고 5번 초인강자 그리고 6번 인듀어런스가 뒤쪽으로 쳐지면서 바깥쪽 외곽에 있던 3번 황금주머니가 단숨에 앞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3코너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신영철 기수와 함께 3번 황금주머니 그리고 4번 패스트트랙 이렇게 두 마리가 3코너 먼저 접어들었고 바깥쪽 6번 인듀어런스 3위, 반마신차 바깥쪽 3위, 그리고 안쪽에 5번 초인강자와 7번 수아라바가 4, 5위, 6위는 안쪽 2번 백스핀, 이렇게 6마리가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거리차 다시 좁히는 바깥쪽 4번 패스트트랙, 안쪽 3번 황금주머니와 함께 4코너를 돌아 나오기 시작합니다. 다시 선두 자리를 뺏어내는 4번 패스트트랙입니다. 안쪽 3번 황금주머니, 바깥쪽 7번 수아라바바와 6번 인듀어런스까지 4마리가 앞선 상황입니다. 4번 패스트트랙과 바깥쪽 7번 수아라바바, 외곽에서 달려오는 4마리 말들, 그중에서 8번 심플 스타일의 걸음이 만만치 않습니다. 4번 패스트트랙과 바깥쪽 7번 수아라바바, 여기에 1번 아침 함성과 8번 심플 스타일이 막판 추입에 나섭니다. 안쪽 4번 패스트트랙, 바깥쪽 걸음이 좋아지는 바깥쪽 두 마리, 그중에서 7번 수아라바바가 안쪽에서 앞섰습니다. 7번 수아라바바 결국 4마리 중에 가장 앞선 채로 결승선 코끝 먼저 닿았습니다. 서울 8경주 국산 3등급 8마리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있는 1번 황금럭키와 5번 AP파텍 2마리, 여기에 외곽 2마리 8번 남산의 별과 9번 바람을 그리다, 이렇게 4마리가 초반 선두, 그중에서 9번 바람을 그리다가 앞선을 장악한 채 1코너를 먼저 진입합니다. 3마신차 앞서서 나가는 9번 바람을 그리다, 그 뒤를 쫓는 8번 남산의 별과 5번 AP파텍, 그 뒤에서 4, 5위는 6번 드림패션과 1번 황금럭키가 뒤따르면서 5마리가 초반 선두그룹 앞서 있습니다. 9번 바람을 그리다가 앞서 있습니다. 김옥성 기수와 함께 초반 선행을 나서는 9번 바람을 그리다, 그 뒤 8번 남산의 별, 이번 경주 선입권으로 경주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직전 두 경주를 목차에 아쉬움을 남겼던 8번 남산의 별, 그 뒤에서 6번 드림패션과 안쪽 5번 AP파텍, 선두 9번 바람을 그리다부터 가장 하위권의 3번 원더풀 인디언까지 크게 뒤처지는 말 없이 8마리가 한데 뭉친 채로 3코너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바깥쪽 거리차 좁혀나가는 7번 빅트리플도 안쪽 8번 남산의 별과 함께 9번 바람을 그리다와 거리차를 좁힌 채 3마리 선두그룹 이제 3코너 중반을 벗어나기 시작합니다. 안쪽 5번 AP파텍 4위, 5위는 바깥쪽 6번 드림패션, 이렇게 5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뒤쪽에 있는 6번 드림패션 이번 경주 한결 가벼워진 부담 중량으로 이제 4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립니다. 이제 4코너를 돌아 나오기 시작합니다. 안쪽에 있는 9번 바람을 그리다와 바깥쪽 선두 8번 남산의 별, 그리고 안쪽으로 자리 잡는 5번 AP파텍과 그 바깥쪽 6번 드림패션, 그 뒤를 1번 황금럭키가 그 사이를 뚫고 나옵니다. 8번 남산의 별과 6번 드림패션, 안쪽으로 다시 자리 잡는 1번 황금럭키입니다. 선두는 8번 남산의 별과 바깥쪽 6번 드림패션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 1번 황금럭키입니다. 두 마리 거리차가 좁혀지기 시작합니다. 8번 남산의 별, 바깥쪽 6번 드림패션 선두 지켜냅니다. 8번 남산의 별, 6번 드림패션.
1400m 2등급 경주 서울의 9경주 출발했습니다. 12번 위시미가 좋은 출발을 보였고 8번 대박행진은 뒤처졌습니다. 3번 플로리다 파워가 2위권 가세해 나오고 6번 프리맥스가 안쪽 1번 님의 향기와 함께 3, 4위권입니다. 12번 위시미와의 격차를 좁히는 3번 플로리다 파워입니다. 안쪽에 목차로 뒤처져서 2위권, 뒷선에서는 10번 소울메리트가 이때 바깥쪽 3위로 등장합니다. 외곽의 11번 문학보스와 한가운데 6번 프리맥스, 안쪽에 1번 님의 향기, 바깥쪽에는 5번 장산미사일까지 뒷선을 형성해 있고 12마리의 말들 격차 크지 않은 채로 12번 위시미가 4분의 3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10번 소울메리트가 2위권까지 바깥쪽 좁혀나오고 11번 문학보스가 바깥쪽에서 2, 3위권 도약합니다. 3번 플로리다 파워는 안쪽 자리 4위로 밀려났고 5번 장산미사일이 5위로 달리는 가운데 선두권 5마리 말들 격차 크지 않고 12번 위시미가 안쪽 자리 선두 유지한 채로 10번 소울메리트 바깥쪽 2위권 좁혀나오면서 이제 4코너 선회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12번 위시미와 10번 소울메리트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10번 소울메리트가 안쪽에 12번 위시미를 넘어설 때 10번 소울메리트와 12번 위시미 두 마리 팽팽합니다만 10번 소울메리트가 근소하게 앞서기 시작합니다. 다시 한번 힘을 내보는 12번 위시미와 10번 소울메리트, 10번 소울메리트가 선두구직에 나서 있습니다. 1마신 이상 벌려는 10번 소울메리트 4연승 도전에 나서 있습니다. 최범영 기수와 함께하는 10번 소울메리트 선두에 12번 위시미는 2위로 밀려났고 3위권 접전 속에 5번 장산미사일이 빨랐습니다.
경주리 800m 토요경마 제주 1경주 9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안쪽 4번 몬딱, 바깥쪽 7번 사투가 빠른 출발로 앞서 나옵니다. 7번, 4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1번 신대륙, 바깥쪽 2번 햇살정이가 차분하게 4위권, 그 뒷선에서는 6번 신검이 바깥쪽에서 달립니다.
선두 7번 김용섭 기세 사투가 잡고 있습니다. 격차 2마신차 먼저 앞서 나가는 7번 사투. 바깥쪽에서는 데뷔전 2위에 머물렀던 4번 몬딱이 2위권에 안쪽 차분한 전개 속 1번 유미라 기수의 첫 신대륙이 3위권 파고들었고 4위권 2번 햇살전기 이번 경주 데뷔전을 치르는 신마입니다. 7번, 4번, 1번, 2번, 6번, 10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종반 7번 사투가 앞선 가운데 바깥쪽 4번 몬딱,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 말 바깥쪽 4번 몬딱이 동반 좋은 걸음을 주면서 앞서나가기 시작합니다. 7번, 4번, 2번 종반 3마리 3파전 속 외곽에서는 2번 햇살정이가 올라서면서 4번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4번 몬딱과 바깥쪽 2번 햇살정이 다시 한번 힘을 냈고 3위권의 안쪽 5번 인류철화가 맞서 있습니다. 선두는 안쪽 4번 몬딱 근소하게 반맛은 1마신차, 선두는 4번, 4번, 2번, 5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경주리 900m 토요경마 제주 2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주변 선두 한가운데서 3번 경성스타, 바깥쪽 5번 노건재, 인코스 1번 왕실세상이 빠른 출발로 앞섭니다. 1번, 7번, 3번, 5번, 8번 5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안쪽 선두는 1번 왕실세상, 3살짜리 거세마 타조 문현진 기수와 호흡을 맞춥니다. 바깥쪽 3번 경성스타, 7번 고공시대, 외곽에서는 8번 전설무적이 달리고 있고 4마리가 뭉친 채 안쪽 1번 왕실세상 차분하게 선입전개로 변경했습니다. 3번, 7번, 8번, 1번, 2번, 4번, 6번 순입니다. 3% 중반 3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안쪽 3번 경성스타, 바깥쪽 7번 고공시대, 8번 전설무적이 어깨를 나란히 한 채 4위권 2번 가왕신화, 5위는 1번 왕실세상이 쳐져 있고 3번, 7번, 8번, 2번 순으로 직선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3번 경성스타, 바깥쪽에서는 7번 고공시대가 맞선 가운데 인코스에서 2번 가왕신화가 3위권 밀려있고 바깥에서 기회를 노리는 8번 전설무적이 4위권에서 순위를 바짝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가장 외곽에서는 4번 성공요왕, 이번 경주 관심마 출입을 시도하고 있는 바깥쪽 4번 성공요왕 순식간에 2위권까지 선두를 위협하는 바깥쪽 4번 성공요왕과 안쪽에서는 3번 경성스타가 맞서 있습니다. 종반 역주를 노리는 4번 성공스타 동반 선두에 안쪽 3번 경성스타가 2위권, 3위는 7번, 4번, 3번, 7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리 1000m 토요경마 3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주변 선두 안쪽 2번 천년약속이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바깥쪽 4번 공간비행이 2위권에 자리했고 3위권 바깥쪽 8번 탐나후에 2번, 4번, 8번 3마리가 뭉쳐 있습니다. 문현직세 8번 탐나후에가 선두로 치고 나섰습니다. 바깥쪽 10번 천년고도가 외곽에서 2위권에 모색했고 안쪽에서는 4번 공간비행, 가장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가는 2번 천년약속이 4위권, 중위권에 3번, 7번, 9번, 하위권 5번, 1번, 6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 3코를 먼저 선회한 안쪽 8번 탐나후에 3마신차 앞서고 있습니다. 2위권 안쪽 4번 공간비행, 2번 경주 관심마, 차분한 전개로 인코스 2번 천년약속이 파고들었고 바깥쪽 10번 천년고도를 견제하고 있습니다.
8번, 4번, 2번, 10번, 3번, 5번 순입니다. 선두 8번 탐나호의 계속된 선두 4코너까지 끌고 갑니다. 8번, 4번, 2번, 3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안쪽 8번 탐나호의 2위권에 4번 공간비행과 안쪽을 파고들고 있는 2번 천년약속의 2위권을 파고들면서 3마리의 선두권 경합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안쪽 8번 탐나호의 바깥쪽 4번 공간비행 2번 경주 인기마, 안쪽에서는 2번 천년약속과 맞서있고 가장 외곽으로 3번 얼룩보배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 종반 좋은 걸음 탄력적인 걸음으로 3번 얼룩보배가 순식간에 순위를 2위권까지 끌어올립니다. 안쪽 8번 탐나호의 바깥쪽 3번 얼룩보배 좋은 걸음, 종반 역전 성공한 3번 얼룩보배 선두, 3번, 8번, 2번, 3번, 8번, 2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의 1000m 제주의 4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외곽에서 9번 개성강국, 안쪽에서는 4번 우리자랑과 인코스 1번 최고대장 빠른 출발로 149 3마리가 앞섭니다. 한검사 4번 우리자랑이 선두에 나섰고 인코스에서 1번 최고대장 가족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갑니다. 바깥쪽 10번 운둔고수, 외곽에서 자란 8번 얼룩동자 가장 바깥쪽에서 순위를 3위권까지 끌어올리면서 1번, 10번, 8번 3마리가 앞서 있고 차량의 3위권 인코스 1번 최고대장, 바깥쪽 9번 개성강국, 뒷선에서는 6번 풍요예찬이 가장 바깥쪽에서 달립니다. 선두 4번 우리자랑과 바깥쪽 10번 운둔고수 두 마리 말 어깨 나란히 한 채 3코너 중발 돌고 있습니다. 3마신차 벌어진 채 3위권 안쪽에서는 8번 얼룩동자, 바깥쪽 9번 한영민 기수의 9번 개성강국, 변경기수 한영민 기수가 기승했습니다. 4, 5위권의 안쪽 3번 3다비행과 바깥쪽 파고들고 있는 6번 풍요의 찬이 올라서면서 4번, 10번, 9번, 8번, 3번, 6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본격적인 승부 안쪽 4번 우리자랑과 인코스 8번 얼룩동자, 10번 운둔고수 3마리의 종반 3파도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바깥쪽 4번 직전경주 2위에 머물렀던 4번 우리자랑이 선두, 근소하게 바깥쪽 10번 운둔고수가 순식간에 역전 포용할 때 4번, 10번, 1번 3마리로 좁혀지고 있습니다. 가장 외곽에서 강산 기사 첫 호흡을 맞추는 1번 최고대장이 순식간에 역전, 1번 최고대장이 단독 선두 구직에 나섰고 2위권 10번 운둔고수, 3위는 4번, 8번 두 마리가 맞습니다. 1번, 10번, 8번, 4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경주리 1400m 제주 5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6번, 7번, 5번 안쪽으로 1번, 2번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갑니다. 1번 막강파워가 안쪽 유리하게 선회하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2번 국내성이 2위로 바깥쪽으로는 5번 포레스트, 6번 정우신아 그리고 3번 광하의 만리가 따라붙고 있고 외곽 쪽으로 9번 황령의 별도 거리를 좁힙니다. 안쪽에는 1번 막강파워가 앞서면서 계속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1번 막강파워는 선두를 이끌고 있고 뒤쪽에서는 5번 포레스트가 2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2번 국내성 치고 나오면서 2번, 5번, 그리고 외곽 쪽에 있는 6번 정우신화까지 2위 싸움, 9번 황령의 별도 따라붙습니다. 2마시에서 3마시 정도 앞서고 있는 1번 막강파입니다. 그 뒤쪽에 있는 바깥쪽 9번 황령의 별 역주 돋보이면서 9번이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안쪽 5번 포레스트도 가세를 하면서 5번, 9번은 2위 싸움, 그 뒤쪽에서 6번 4위까지, 안쪽으로 2번 국내성이 5위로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1번 막강파워가 잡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 들어서고 있는 1번 막강파워입니다. 그 뒤쪽에서는 9번 황령의 별과 5번 포레스트가 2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6번 정우신화 3위로, 그 뒤쪽에서 2번 국내성, 3번 광화의 멀리가 5, 6위권, 외곽쪽 10번도 따라붙습니다. 결승상은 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1번 막강파워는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뒤쪽에 있는 5번과 9번의 2위 싸움이 여전한 가운데 바깥쪽 지나는 9번 황룡의 별 역주 돋보이면서 빠르게 따라붙고 있고 6번 정우신화와 2번 국내성도 안쪽으로 4번 신혜원청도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선두 1번 막강파워가 계속해서 앞섭니다. 5번 포레스트 안쪽에서 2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히기 시작합니다. 1번, 5번, 그 뒤쪽에서 7번 사자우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안쪽에 있는 2번과 3, 4, 2, 3, 선두는 1번 막강파워입니다. 5번 포레스트 2위까지, 바깥쪽 지나는 7번의 역주가 붙으면서 7번이 3위까지, 1번, 5번, 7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6경주 1110m 10마리 9마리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바깥쪽 6번, 7번 주반 앞서고 있고 외곽 쪽으로는 9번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바깥쪽 치고 나오는 9번 아라으뜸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9번이 안쪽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외곽 쪽 7번 세찬, 8번 미래세상 따라붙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4번 붉은매와 6번 천치타임, 안쪽으로는 2번 데이지스타가 가세합니다. 8번 미래세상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9번 아라으뜸과 8번 미래세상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4번 붉은매와 안쪽 2번 데이지스타, 뒤쪽에서는 7번 세찬까지 3, 4, 2, 3을 펼치고 6번이 그 뒤쪽에서 6위까지, 안쪽으로 5번 따라붙고 있고 후미 쪽에서는 1번, 3번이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선두 9번 아라으뜸이 잡고 있고 8번 미래세상은 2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9번과 8번 그 뒤쪽에서 2번, 4번, 7번 순으로 순위 펼쳐지면서 이제 4코너 순위 나기 시작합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 9번 아라우뜸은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8번 미래세상, 7번 세찬, 그리고 4번 붉은매, 2번 데이지스타도 안쪽으로 파고들고 5번 강남재벌도 안쪽 파고들기 시작합니다. 선두로 9번 아라우뜸 잡고 있습니다. 8번 미래세상 2위까지, 안쪽에 있는 5번 강남재벌 역주가 보이면서 안쪽 5번 강남재벌이 거리 좁히기 시작합니다. 선두 9번 아라우뜸이 끌고 있고 8번 그리고 안쪽에 있는 5번 두 마리의 2위 싸움 선두 싸움까지 연결이 됩니다. 선두는 9번 아라우뜸입니다. 안쪽 5번 강남재벌 역주가 보이면서 5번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5번, 9번, 8번 싸움, 안쪽 5번 강남재벌 선두 9번 2위로 8번이 3위까지 5번, 9번, 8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경주거리 1110m 7경주 마지막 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외곽쪽으로 7번 빠른 출발 보이면서 7번이 앞섭니다. 7번 특등대부가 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안쪽으로 3번 산정만, 바깥쪽으로는 4번 천일수, 5번 흑후아랑이 따라붙습니다. 7번 특등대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빠르게 안쪽과 바깥쪽에서 3번 산정무왕과 5번 흑후아랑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3번, 7번, 5번 그 뒤쪽에서는 4번 천일수, 1번 일사심리가 따라붙고 있고 2번과 6번이 주위로 후미 쪽에서는 9번, 8번, 10번 따라붙습니다. 앞서 나오고 있는 3번 산정무왕과 7번 특등대부 두 마리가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1번 일사심리와 4번 천일수, 바깥쪽 5번 흑후아랑까지 3, 4, 2 싸움을 펼칩니다. 3번, 7번 싸움에 1번, 4번, 5번은 3, 4, 2, 3, 2번 문태양, 6번 장백기상이 그 뒤쪽에서 7권 유지하고 있고 9번, 8번, 10번이 후미 쪽에서 전개합니다. 3번과 7번, 3번 산정무왕과 7번 특등대부의 선두 접전이 치랑하는데 이제 두 마리가 먼저 4코너 선회하고 결승은 하는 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1번 1412, 4번 천일수는 3, 4, 2, 3을 펼칩니다. 선두는 3번과 7번 3, 뒤쪽 1번 4번 따라붙으면서 그 뒤쪽에서는 2번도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2번 문무태양의 역주도 돋보입니다. 7번 바깥쪽 특등대부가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외곽쪽으로 8번 백두왕자 치고 나오고 있고 6번 장백기상도 따라붙고 안쪽 1번 1412도 선두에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외곽쪽 치고 나는 8번 백두왕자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 7번 안쪽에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특등대부가 다시 2위까지 선두 싸움까지 연결이 되고 9번 어정잡기가 안쪽으로 빠르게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8번, 그리고 9번이 2위까지 7번 3위로 8번 9번 7번 앞서면서 결승 통과합니다.